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어, 인천에 있는 도림동에 있습니다. 도림동에 있는 다육사랑 천사 농원에 왔습니다. 어, 오랜만에 왔습니다. 이 주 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어, 그동안에 사장님께서 이렇게 새롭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와, 오늘은요, 가격이 정말 <laughs> 어, 너무 좋은 아이들을, 가격 좋은 아이들, 군생들도 있고요. 착한 구민이들도 이렇게 있어요. 이것도 가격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요거는 이제 마지막 편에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마지막 부분에 <laughs> 보여드리고요. 어, 오늘 준비된 아이들 여기 있네요. 이쪽에 아주 가득 채워 놓으셨죠. 어, 어, 사이즈도 좋고요. 군생들로, 풍성한 군생들로 준비를 해주신, 어, 인천에 있는 다육사랑 천사농원입니다. 어, 오늘 소개되는 다육들은요, 색깔이 울긋불긋 빨간색도 있고요. 꽃을 펴주는 아이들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한번 군생, 풍성한 군생, 그리고 착한 이천 원의 다육까지 다 있어요. 준비되어 있으니까 고루고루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제가 또 신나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들어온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또, 어, 그 따끈따끈한 신상 다육들도 있습니다. 제가 어, 숨을 막 <laughs> 참고 있네요. 말을 하면서. 어, 오늘도 신나게 즐겁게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요, 이거 첫 번째 소식은요, 첫 번째 다육은 춘맹입니다. <laughs> 춘맹이에요. 아주 풍성하죠. 중사이즈 군생입니다. 아주 끝도 한도 없이 인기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재입고가 된 인기 품종 춘맹입니다. 이거 사이즈는 중사이즈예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중사이즈 아주 풍성하고 노란 색깔과 함께 핑크색의 빛감이 정말 환상이죠. 이렇게 아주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포트에. 요거는 중사이즈 춘맹 군생 만 이천 원에 준비를 해주셨고, 그 다음에 이거는요, 이제 소사이즈인데 이것도 묵은둥이 색깔 이렇게 이쁘게 들어왔습니다. 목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직 묵둥이는 아니네요. 목대를 보면 알거든요. 목대는 아직 목질화는 되지 않았지만 데려가셔서 이제 키우시면, 어, 요 아이처럼 이렇게 목질화가 되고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작은 사이즈 춘맹이에요. 이건 오천 원. 음, 얘는 오천 원이고 큰 사이즈는 만 이천 원으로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보여드렸습니다. 석연화 금입니다. 석연화 금은요, 어, 요거는 풍성한 군생, 요도 보시면 이렇게 지금 목대가 길면서 금이 아주 잘 들어가 있어요. 보라색으로 해서 이렇게 금질이 잘 나오고 있는, 어, 석연화 금입니다. 풍성합니다. 중사이즈 군생이고요. 가격은요, 이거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입니다. 이것도, 어, 사장님께서 다시 데리고 온 석연화 금, 이렇게 풍성하고 좋아요. 보라색과 백분이 함께 있고 이렇게 무지갯빛이죠. 이게 금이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석연화 금 군생 만 이천 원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이거는요 석연화예요. 석연화. 아까 그거는 석연화 금이고 이거는 석연화인데 같은 가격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것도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인기가 많아서 사장님께서 계속 데리고 오는 품종 중에 하나. 핑크빛, 핑크빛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이쁜 아이예요. 풍성합니다. 모아서 심어주시면 이쁠, 이쁠 거예요. 이거 저도 하나 이뻐서 데리고 왔는데요. 이렇게 모아서 풍성하게 롱분에 심어주시면 와, 보기 맨날 보, 봐도 질리지 않는 음, 핑크색의 석연화예요. 요거는 만 이천 원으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레티지아 철화가 있습니다. 레티지아 철화인데요. 이게 지금 긴 수형의 레티지아 철화예요. 이것도 사이즈가 작지 않거든요. 작지 않고 이렇게 지금 목대가 목지라가 다 돼 있으면서 보시면 이렇게 부채꼴 목대와 함께 생얼도 같이 있는 수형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롱분에 이렇게 모아서 심어주시면 이뻐요. 저는 요거 그 제가 그 화분에다 롱분에 심어놨더니 너무 이쁘더라고요. 음, 롱분에 심으시면 이쁜 레티지아 철화도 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격은 만 이천 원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것이 지금 어, 철화하고 생얼이 같이 있는 철화인데 레티지아 생얼도 같이 있기 때문에 어, 생얼도 보고 철화도 볼 수 있는 빨간색의 빛감을 보여주는 사이즈는 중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레티지아 철화 만 이천 원으로 소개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레티지아 철화가 있다면 레티지아도 있어요. 요거는 어, 한번 군생이에요. 군생이고 여기 목대 보셔요. 애기 아닙니다. 군생이고 요 아이는 팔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 레티지아 군생입니다. 요 아이 물들면 빨간색이 이렇게 들어요. 이거 지금 빨간 포트에 있는 건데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들었거든요. 이렇게 색깔을 내는 거예요. 이 아이도 이렇게 될 거고요. 햇볕을 지금 부족하면 이렇게 초록빛이 많이 있습니다. 요거 그 대신 웃자라지는 않았잖아요. 요거 이제 데려가셔서 분갈이 하시면 저렇게 빨간색의 빛깔 레티지아를 보실 수 있고, 요거 한번 군생으로 레티지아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레티지아과에 또 레, 매직잼 골드를 빼뜨리면 안 되죠. 요것도 여러분 어, 굉장히 인기를 많이 받고 있는 레티지아과 매직잼 골드. 얘는 레티지아에서 레티지아 고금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가운데가 골드색으로 나오는, 그리고 잎장 가장자리에 빨간색으로 나와서 투톤 색깔로 해서 색깔을 어, 바꿔주면 정말 멋있는, 어, 이건 매직잼 골드입니다. 이것도 군생, 중사이즈 군생이고요. 요거 가격은 팔천 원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팔천 원으로 이렇게 매직잼 골드 잼입니다. 음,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매직잼 골드 잼. 음, 요거는 매직잼 골드죠. <laughs> 골드. 어, 팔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아까 전에 보여드린 거는 중사이즈, 중사이즈고요. 요거는 이제 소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시고, 요것도 레, 매직잼 골드예요. 요것도 지금 골드색으로 정말 많이 나와 있는데, 이제 오래 키우시고 그러시다 보면 이 가운데 부분이 골드로 될 거고, 아래 잎장이 붉은 톤 나왔죠. 붉은 톤으로 바뀌어줄 겁니다. 이거는 매직잼 골드예요. 작은 사이즈는 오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이것도 한번 군생으로 이렇게 오천 원에 매직잼 골드도 있습니다. 롱분에 심으셔서 키우시면 되시는 매직잼 골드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다음에 신데렐라가 있어요. 신데렐라는요, 목대가 아주 굵어요. 굵은 목대가 있는 핑크빛으로 나오고 있는 신데렐라 요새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요거, 어, 오 센티미터 되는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고, 목대가 아주 굵은 군생. 그러니까 이게 가지 갈래로 이제 이렇게 군생들로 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이거는 보니까 목대는 하나인데 이렇게 자구가 풍성하게 나와서 이렇게 한 몸으로 살고 있는 그런 수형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갈라진 수형도 있긴 한데 보시면 자연 군생이죠. 음, 이렇게 풍성합니다. 가격은 만 원이에요. 어, 핑크빛의 신데렐라 이렇게 다져지고 있는 백분도 있는 색깔이 너무 예쁘죠? 요거는 만 원에 중사이즈 신데렐라 소개해 드립니다. 한엽 송록도 있어요. 송록철화예요. 이거는 소나무 향기가 나는 송록철화, 동글동글 빛감의 그 색깔이 지금 많이 올라왔네요. 요거보다 더 진하게 빨갛게 될 거고, 어, 잎장은 동글동글 해집니다. <laughs> 여기 밑에 보세요. 밑에까지 이렇게 잎장들이 많이 내려와 있네요. 수형은 모두 똑같진 않아요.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음, 이거 향기나 맡아보면은 소나무 향기가 나거든요. 오, 난다. 나요. <laughs> 여러분, 소나무 향기가 좋아요. 어, 요거 그래서 송록철화, 한엽, 한엽 송록철화라고도 하는데 송록철화입니다. 가격은 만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비나 금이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린 메비나 금이에요. 풍성하죠. 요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고 가격은 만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어, 요거 이제 오래 키우시면 자구도 많이 내어, 음, 나올 뿐더러, 어, 핑크빛의 빛감과 같이 복륜으로 금을 내주는 그런 아이. 요거는 햇볕 쨍쨍한 곳에 직광 쐬지면 안 돼요. 어, 시원한 곳에서 키우시면은 멋진, 어, 금 색이 나오더라고요. 거기서 핑크빛까지 살짝 돌면 환상이죠. 어, 메, 메비나 금입니다. 군생이고요. 가격은 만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아이스 매직이에요. 아이스 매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군생이고 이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 아이스 매직, 아이스 매직이라는 이름이에요. 아이스 매직 가격은요, 요거 만 이천 원이에요. <laughs> 만 이천 원 사장님께서 내리신 것 같은데요. 만 이천 원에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가득 채워져 있고, 요 빛감 보니까 요 아이도 보시면 이렇게 붉은 톤의 빛감으로 나오고 있고, 잎장이 약간 각지면서 손톱 끝이 살짝 올라와 있어요. 모아지는 수형으로 될 것 같고요. 펄감이 있습니다. 아이스 매직이라는 품종, 어, 십오 센티미터 풀분 중사이즈고요. 가격 만 이천 원이에요. 도 이렇게 팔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어요. 군생 이런 거 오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크지 않은 수연이에요. 이거는 이제 목질화가 지금 돼가고 있어요. 작게 키우는 건데, 어, 작은 거 좋아하시면 요거 사셔서 키우시면 되시고, 어, 요거 자구 이제 많이 나오잖아요. 수연도 목대에서 그렇게 해서 키워보시는 것도 재미가 있을 거예요. 요거는 수연입니다. 팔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홍령 에그린원, 에그린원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풍성한 수형의 군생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가득 차 있고요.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laughs> 이거 동글동글하게 이 아이도 짧아지면서 통통해지는 그런 수형으로 자라는, 어, 이거는 홍령 에그린원. 이거 가격이 좋아요. 이렇게 큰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데 칠천 원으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이거는 에그린원이에요.
덴트라 잼입니다. 덴트라 잼은요, 여러분 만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이것도 사이즈가 너무 좋거든요. 이렇게 풍성하고 이제 피, 그 빨간색 빛감 나오는 거죠. 이거는 덴트라 잼 이렇게 풍성합니다. 어, 사이즈 좋고 가격은 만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요거 전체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로 되어 있고 빛감은 나오지 않았지만 빨간색의 빛감으로 나오는 목대가 생기기도 합니다. 덴트라 잼 군생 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더스티로즈 묵둥이, 완전 묵은둥이 자연 군생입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보라색의 빛감을 내주는 이거는 더스티로즈의 이두 군생 이렇게 준비됐어요. 이렇게 색깔을 내주는 아이예요. 보라색이 처음에는 진하게 나오다가 오래되면은 이렇게 그 붉은 톤으로 살짝 돌면서 색깔을 내고, 내거든요. 맑은 톤으로 바뀌기도 하더라고요. 어, 입장 자구가, 자구가 십 센티미터가 넘는 자구예요. 중사이즈 이두 군생, 이건 더스티로즈 만 오천 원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건 레몬 앤 라임이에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 와, 사이즈가 이건 대박인데요. 가운데 완전 꿀목대가 있어요. 아주 굵은 목대가 있고, 와, 사이즈 이거 뭐 십오, 십팔 센티미터는 될 것 같아요. 엄청 큽니다. <laughs> 사이즈가. 핑크색으로 빛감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가장자리로 들어와 있습니다. 백분도 살짝 일려, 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건 또 목대가 길, 길게 나와 있네요. 와, 굵은 목대가 안쪽에 있습니다. 어, 요거는 레몬 앤 라임인데 사이즈가 엄청 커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어, 핑크빛에 살짝 빛감, 어, 이것도 이쁘죠. 이거는 이제 가, 가, 까망둥이에요. 가운데가 젤리화가 되는 스파이시 로즈라는 품종입니다. 요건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 이두도 보이고 외두도 보이는데, 음, 요거 요렇게 짙은 보라색의 빛감으로 안쪽으로부터 젤리가 되는 스파이시 로즈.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담겨져 있는 거예요. 사이즈 작은 거 아닙니다. 만 오천 원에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이건 흑장미 사이즈 중 사이즈예요. 요거는 팔천 원. 요거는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젤리처럼 굳혀져 있어요. 흑장미 십 센티미터가 넘는 중 사이즈는 팔천 원이고요. 여기 작은 사이즈도 준비되어 있어요. 이것도 흑장미거든요. 팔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고, 요거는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흑장미, 가운데 얘도 젤리화가 되는 그런 품종이 있죠. 흑장미 작은 사이즈는 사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화이트 소울이에요. 이 아이도 많이 여러분께서 보셨을 거예요. 많이 또 구매도 하시고요. 요거 십 센티미터 넘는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마치 설탕을 녹여서 굳혀놓은 것처럼 그런, 어, 젤리화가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요것도 십 센티미터 넘는 사이즈고요. 가격은 팔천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티엠입니다. 이것도 십 센티미터가 넘는 건데 완전 가격이 좋죠. 여기는, 어, 이게 인기 품종이 사장님께서 맨날 갖다 놓으시잖아요. 참 엄청 인기가 좋다고 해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준비해 주셨는데 이렇게 묵둥이에요. 완전 묵둥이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가량 돼요. 가격은 칠천 원밖에 안 합니다. 티엠이 이렇게 크고 색깔도 이렇게 멋진데 요것이 칠천 원.
사이즈도 좋아요. 여러분 받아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티엠 이렇게 큰 거 이 가격에 <laughs> 사실 수 없는데요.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어, 금황성이 왔습니다. 금황성. 와, 금황성 목대가 굵고 검은 목대가 이게 특징이고, 꽃이 펴주면 이렇게 화려하게 펴주죠. 금황성이 부용보다 잎장이 좀 더 크고 활, 밝은 빨강으로 색깔을 내주는 금황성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요거 십 센티미터 넘는 풀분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금황성 가격 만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만 원에 금황성 색깔은 좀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거보다 더 환하게 바뀔 거예요. 금황성 만 원 중사이즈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솜털이 뽀송뽀송하게 있는 게 특징이죠. 녹기란 지금 막 꽃 올라오고 있네요. 이제 노란 꽃을 피려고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진짜 청포도 송이 같이 생겼어요. 녹기란. 이거 사이즈 좋아요, 여러분. 이거 중 사이즈고요. 밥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약간 갈, 갈색으로 변하는 거는 오래되면 이렇게 돼요. 녹기란이. 그리고 수형은 이제 밑으로 내려가죠. 위로 꼿꼿이 섰는 게 아니라 좀 밑으로 내려가면서 크는, 어, 덩쿨형으로 크는 거예요. 이거는 녹기란입니다, 여러분. 꽃이 이렇게 노란 꽃이 피어주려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이즈 좋은 중 사이즈 만 이천 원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밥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이거는요 블루 엘프예요. 블루 엘프 목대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굵은 목대가 있고요. 어, 묵은둥이로 해서 아랫입장에 목대에서 자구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laughs> 가격이 오천 원이에요. 와, 가격 좋네요. 이거 블루 엘프 오천 원. 이렇게 묵은둥이 준비되어 있는데 저 오천 원, 오천 원의 가격 굉장히 좋은 <laughs> 가격인 것 같습니다. <laughs> 요 특이한 수형, 수형이네. 목대 보세요. 이렇게 굵어요. 요걸 오천 원으로, 어, 해주신, 준비해주신 블루 엘프입니다. 어, 동글동글 보라색의 빛감으로 봉우리처럼 솔방울처럼 모아지면 너무 예뻐요. 가격 좋죠? 오천 원이에요. 에어니엄 속인데요. 이거는 보시면 선라이즈 금이라고 써 있어요. 가격은 만 팔천 원. 금이에요. 금. 선라이즈 금 에어니엄 속 아가들이고요. 목대가 이렇게 길고 지금 잎장이 약간 활짝 폈죠. 꽃처럼. 요건 이제 중간중간 여기서 자구들이 많이 나와요. 이거는 선라이즈 금이에요. 어, 사이즈, 사이즈는 이제 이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 롱분에 심으셔서 키우시면 되시는 이런 금빛이 다 이렇게 가장자리로 들어가 있죠. 요거는 만 팔천 원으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이것도 에어니엄 속인데 흑법사 철화가 왔습니다. 어, 롱분에 심으셔서 키우시면 되시는 이거는 만 원이에요. 흑법사. 흑법사 철화는 여기 보시면 검은색 아시죠? 이렇게 검은색으로, 어, 철화가 엮여져 있고 색깔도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목대가 가는 목대가 이렇게 있고요. 롱분에 좁은, 어, 입구가 좁은 롱분에 심으셔서 키우시면 멋있을 것 같죠? 멋있을 것 같습니다. 흑법사 철화입니다. 가격 만 원에, 만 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이거는 레몬 로즈 금이에요. 아, 금이 아니라 레몬 로즈. 레몬 로즈는 요거 가격 만 육천 원. 목대가 아주 굵어요. 이렇게 굵은 목대가 있고 묵은둥이들이거든요. 어, 묵은둥이들 이거는, 음, 레몬 로즈.
군생, 중사이즈 군생, 완전 꿀 목대가 있습니다. 완전 찐 묵은둥이. 와, 멋있어요. 여기 보시면 목대가 아주 굵은 목대가 있으면서 거기에서 또 자구가 나왔는데 거기서 또 목대가 생겼습니다. 음, 이거 사이즈 중 사이즈예요. 중 사이즈로 되어 있는 요거는 레몬로즈 군생이에요. 이거 지금 가격 만 육천 원 굉장히 좋은 가격이에요, 여러분. 어, 이렇게 묵둥이들 레몬로즈 이런 수형의 다육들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만 육천 원 레몬로즈 어, 묵둥이 군생 중 사이즈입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에요. 이것도 색깔 이쁘고요. 빨갛게 다 올라왔고 목대가 이렇게 굵은 목대가 하나 딱 있고요. 전체 사이즈는 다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음, 이렇게 되어 있는 음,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입니다. 가격은 만 원입니다. 만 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요. 원종 콜로라타 완전 찐 묵은둥이 색깔 너무나 이쁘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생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십 센티미터가 넘는 원종 콜로라타 가격 만 원 좋은 가격으로 사장님께서 해주신 거고요. 요 아이는 잎이 이제 색깔이 다 나와서 다 자-, 다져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제 그대로 분갈이 하셔서 키우시면 되세요. 완전 뭐 콜로라타가 낼 수 있는 빛깔이 다 나왔어요. <laughs> 너무 이쁘죠? 음, 만 원입니다. 가격, 좋은 가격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로사라는 품종이 로사, 로사 가격은 만 이천 원. 어, 이 아이는 새로 들어온 신상아가고 맑은 빛깔의 색깔을 내주는 윤기도 반짝반짝 나는 그런 품종. 어, 지금 이렇게 빨간색의 라인이 그려져 있죠. 어, 요렇게 목대도 굵고요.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고 모두 이두로 되어 있네요. 어, 이두로 모두 되어 있는 로사라는 품종이에요. 가격은 만 이천 원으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어, 목대가 있는 이건 미싱유예요. 어, 그 전에 하나는 이제 외두만 있었는데 이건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밑에서 <laughs> 이렇게. 그래서 가격이 요거는 군생이라서 팔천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오래 키우면은 이제 그 맑은 핑크빛과 함께 백분이 올라오는 거잖아요. 어, 요거는, 어, 미싱유 군생입니다, 여러분. 어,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 정도 차이 있는데요. 거기 별로 의미는 없는 것 같고 군생이라는 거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가격은 팔천 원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핑크 루비가 있습니다. 이것도 중, 어, 이렇게 사이즈가 큰 십 센티미터가 넘는 풀분에 들어가 있는 핑크 루비는 팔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빛감과 함께 군생 자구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큰, 어, 사이즈예요. 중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핑크 루비는 팔천 원 중 사이즈 이렇게 보여드려요. 팔리나입니다. 이거는 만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백분이 뽀얗게 있고 사이즈가 커요. 군생이에요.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목대가 있습니다. 안쪽에 아직 붙여진 목대는 아니에요. 어, 데려가셔서 달구시면 보라색의 빛감 보여질 거고 잎장 짧고 통통해지면서 동글동글해집니다. 이거 지금 십 센티미터 넘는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가격은 만 원이에요. 오팔리나 군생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거는요 여러분 삼, 삼록이라는 품종이에요. 샴록 <laughs> 이름 처음 들어보는 건데 저는 요거 이제 만 사천 원 군생이에요. 군생이고 잎장을 보면 요렇게 뾰족한 손톱이 있으면서 가운데 줄이 있고요. 빨간색에 지금 라인과 함께 줄이 생기면서 이런 아이들이 보통 진한 빨강으로 빛깔을 내주더라고요. 자구 참 잘 나오고 노란색이 지금 현재는 은은한 노란색 빛감도 있는데요. 요거 군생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십오 센티미터 되는 풀분에 들어가 있는 어, 요거는 삼록이라는 품종, 가격은 만 사천 원으로 새로 입고가 된 품종이에요. 요 아이가 가격이 좀 있었던 품종이라고 하네요, 사장님께서. 어, 삼록입니다. 만 사천 원입니다. 음, 마리아 금철화 <laughs> 세상에 오천 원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오천 원에 준비를 해주셨는데 요거 빛깔 보세요. 핑크빛으로 살짝 있고 그 다음에 그 금이 잎장 사이사이마다 다 들어가 있어요. 금이 잘 들어가 있는 거고 사이즈가 음, 요거 지금 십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 정도 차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 지름은, 지름은 삼, 삼, 아니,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와, 마리아 금철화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 대박입니다. <laughs> 마리아 금철화 오천 원에 이렇게 준비를 해 주셨어요. 그 다음에 이건 누다 군생이에요. 누다 묵둥이 군생입니다. 이렇게 젤리화가 다 되고 있고요. 맑은 빛깔에 음, 노란색으로도 바뀌거나 아니면 빨간색으로도 나오거나 그렇게 되고, 누다 특징 있죠 여러분. 자구 정말 잘 나온다는 거. <laughs> 이렇게 지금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가득 차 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으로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이건 누다 군생이고요. 오리지널 말간도 왔습니다. 오리지널 맑은 빛감으로 나오고 있는 오리지널 말간 군생이에요. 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 오리지널 말간이라고 합니다. 맑은 빛깔이 나오는 오리지널 말간 군생, 가격은 만 육천 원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거는요, 레즈베리, 로, 어, 레드베리, <laughs> 레드, 와, 풍성합니다. 아주 그냥 밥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laughs> 이거 빨간색 빛감 아직 안 나왔잖아요. 빨간색 빛감 나오면 진짜 이쁘겠네요. 이거 심어놓으면 분갈이 갖고. 여기 지금 햇빛 잘 보여주는 데는 이렇게 빨간 빛깔이 있어요. 여기 이제 동글동글하면서 맑은 빨강으로 해서, 와, 근데 자구가 이게 이제 각몸일 수 있어요, 이거는. 근데 이렇게 밥이 많이 있습니다. 와, 이거 그 롱분에 이렇게 긴 롱분에 심으셔서 덩쿨형으로 심어갖고 키우면 너무 이쁠 것 같은데요. 정말 풍성합니다. 음, 요거는 한 몸 아닙니다, 여러분. 레드베리는 오천 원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마가렛 금이에요. 이거는 마가렛 군생 만 사천 원입니다. 만 사천 원에 이렇게 얼굴이 하나가 아닌 얼굴이 이렇게 많이 자구가 나오고 있는 마가렛 금. 이건 십 센티미터 넘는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가격은, 가격은 만 사천 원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거는 산타루이스 군생 색깔 많이 올라왔네요. 이거 사이즈가 좋아요. 이두로 되어 있고 십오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이게 여기에 지금 빨간색으로 빛감이 올라오고 있는 산타루이스 이두로 되어 있어요. 이두로 되어 있는 요 아이는 가격은 만 원입니다.
만 원. 여기 보면 진한 빨강으로 색깔 나오고 있잖아요. 이 전체적으로 다 나올 거예요. 이 색깔로. 목대가 있고 이 아이 애기 아니에요. 묵은둥이입니다. 어, 이두 되어 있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 산타루이스 만 원에 보여드려요. 파피스 로즈, 여러분 파피스 로즈도 많이 보셨어요. 요거, 어, 프릴이 있어요. 잔프릴이 가장자리 이렇게 있고요. 진한 빨간색으로 빛감을 내주고 목대가 가운데 굵은 목대가 있는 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 파피스 로즈는 팔천 원에 있습니다. 요 아이 특징이요. 여기 하엽이 될 때 이렇게 말리는 게 특징이에요. 말리면서 하엽이 되거든요. 정상이에요, 여러분. 요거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요거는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장식을 <laughs> 해드릴게요. 요게 지금 삼천 원에 판매되는 거예요, 여러분. 빨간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요거 택배하시면 다 삼천 원에 드리는 건데, 오늘 사장님께서 이거 다 쏘신답니다. 다섯 개 무조건 만 원. 요거 빨간 포트 있는 거 다 들어가요. 빨간 포트 러우도 있고요. 이렇게 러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건 랜덤 다섯 개 만 원입니다, 여러분. 품종은 따로따로 겹치지 않게 드리, 드린다고 합니다. 어, 준비되어 있는 요 포트, 음, 무, 무조건 다섯 개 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러우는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고, 군생으로 되어 있는 러우 준비되어 있죠. 맥젠 골드예요. 이거는 맥젠 골드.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레티지아도 있어요. 레티지아 있죠. 음, 그 다음에 요 아이 이름이 마이웨이. 마이웨이도 그 핑크색으로 빛감 나오고 있는 마이웨이. 그 다음에 화제도 준비되어 있네요. 화제, 화제도 보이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 옆에 거는 화제금. 화제금입니다. 이거는 화제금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홍령이에요. 홍령도 이렇게 있습니다. 홍령. 그 다음에 춘맹도 있습니다. 춘맹도 보여드렸죠. 음, 춘맹도 이제 섞어서 드릴 거고, 이거 홍매화도 대박이에요. 이거 미니벨 금이고요. 이거는 요것도 미니벨 금도 준비되어 있고, 홍령, 아니 이거 홍매화. 홍매화도 목둥이에요. 이거는 이천 원에 판매가 되지, 되지 않는 건데 <laughs> 어, 드린다고 합니다. 이거는 홍매화, 홍령, 홍령 이런 아이도 섞여 있어요. 춘맹, 이건 금황성, 금황성이고요. 누다 군생, 누다 군생도 있고요. 홍매화 보이시고, 이거는 이름이 이제 드릴 거예요. 사장님께서 이름 따로 드릴 거고, 꽃을 펴주면 이렇게 되고, 요거 이제 포장을 하면 이건 꽃대는 부러질 수 있어요, 여러분. 그거는, 어, 감안해 주셔야 됩니다. 이미 뭐 꽃대가 다 어, 꽃이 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큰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 아니면 잘라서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요것도 들어갈 거고, 여기 염자도 조금씩 이제 빛깔, 빛깔이 안 나왔지만 화려하게 될 거고, 취설송도 보이고요. 화제금, 그 다음에 요거 몰라코, 어, 몰라코도 이렇게 있고요. 온슬로우 있고요. 이 아이 요거 이름이, 어, 드릴 거고요. 이름 별로 없는데 이거 완전 풍성한데요. 어.
마이더스, 킹 마이더스.
킹마이더스라고 합니다. 요 아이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커스도 몇 개 보이고요. 마커스. <laughs> 그 다음에 이건 이제 희성. 희성입니다. 희성. 올리비아도 있습니다. 여기 올리비아 있고, 그 다음에 춘맹도 여기 보시면 밑에 요런 아이 춘맹도 드릴 거고, 섞어서 드릴게요. 품종 겹치지 않게.
음.
그 다음에 이거는 핑크루비, 가운데 핑크루비 끼었죠? 애형금도 있네요. 애형금. 음, 애형금도 이렇게 목대, 가는 목대가 있는 거고요. 이런 건 화제예요. 화제. 화제 빨간색 빛감 나오면 이쁘죠? 요거는 금황성, 요거는 홍령이고 <laughs> 이렇게 어, 이거 다 모두 빨간 포트에 들어가 있지만 여러분 개당 삼천 원에 판매되는 거예요. 근데 무조건 랜덤으로 해서 다섯 개 만 원에 드린다 하니까요. 요거는 그냥 별도로 뭐 품종 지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어, 다섯 개 랜덤 주세요 하시면 다섯 개 맞춰줄 거고요. 음, 나는 어, 열 개 살 거예요. 그러면 열 개 하시면 이만 원에 사시면 되시는 거죠. 어, 요거 마지막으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오늘 준비된 아이들 이렇게 풍성한 군생들 빛감도 정말 예쁘죠? 그리고 가격도 정말 착하게 사장님께서 만들어 주신 가격도 있었고, 어, 새로 들어온 신상 다육도 있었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품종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음, 여기는 인천에 있는 다육사랑 천사농원이에요. 어, 인천 가깝게 사시는 분들, 인천에 사시는 분들 오셔서 구경하시고요. 어, 사장님 선물도 <laughs> 받아가세요. 방문하시면 그런 혜택이 있잖아요. 어, 오늘 소식 이런 소식으로 마무리하고요. 어, 다섯 개 만 원에 드리는, 음, 오늘의 이벤트 특가, 특가 이벤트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것도 꼭 득템해서 예쁘게 키우시고요. 빨간 포트라고 해서 모두 다 애기가 아닙니다. 목질화가 돼 있는 묵둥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